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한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전에 고심이 많습니다. 지금부터 삼천사백 년 전의 성인데 여리고성은 이, 이중벽으로 되어 있던 것입니다. 그 중에 외벽은 높이가 칠 미터하고 두께만 해도 이 미터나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튼튼하고 견고한 성을 어떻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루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에 돌아라. 그리고 함성을 크게 외쳐라. 그러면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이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가 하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누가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물으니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주셔서 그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를 힘있게 하고 나를 능하게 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나고 행복하게 사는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